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아, 오전에는 비가 오, 오는가 싶더니 지금은 또 이렇게 햇볕이 나네요. 어, 날씨가 좀 변덕스럽습니다. 그래도 어, 뜨겁지 않으니 얼마나 <laughs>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낮에 어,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꽃도 예쁘게 피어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고요. 해서 제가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어, 영상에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아이들이 또 다 판매가 되어서 또 새로운 아이 어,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자가 아, 예쁘죠? 어, 스테파니아입니다. 스테파니아 에렉타라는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꽃도 이렇게, 예, 피어 있습니다. 근데 꽃은 그렇게 이쁘지 않아요. 잎이 예쁩니다. 잎도 예쁘고 몸통도 이렇게. 이 아이는 조금 더, 어, 이 아이는 에렉타가 확실히 맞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좀, 어, 몸매가 좀 울퉁불퉁하죠? 이렇게. 예, 요렇게 같은, 음, 종인데도 약간씩. 근데, 예, 모양은 얘가 훨씬 더 예쁩니다. 제가 봤을 때 더 매력이 있어 보여요. 아, 가격은 육만 원씩 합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잎이 참 예쁜, 음, 스테파니아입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에 지금 앉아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거의 지금 이렇게 사이즈는 이 정도? 어, 아, 따가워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아이, 이렇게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이 아이 육만 원씩 갑니다. 육만 원씩, 어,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이렇게 구분해서, 어, 갈 거고요. 어, 오늘은 좀 먼저 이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 아이들 지금 총 구 종인데요. 또 지난번처럼 초보자님들께서 선인장 키워보고 싶은데, 어, 작은 아이부터 키우고 싶습니다. 아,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어, 추천해 주세요 하신 분들. 이 아이들은 소품입니다. 소품들 총 구 종인데요. 어, 이 아이들 값이 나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에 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 아이 그냥 총 합 구 종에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구 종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한 바구니 구 종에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름표는 넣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갈 거고요. 요거는 아라비쿰. 이 아이도 올릴 때마다 다 판매가 돼서 이 아이도 새로운 아이, 예, 이만 사천 원씩 가는 아이입니다. 아, 자, 얼굴이 다 달라서 제가 하나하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자, 요 아이 이렇게, 자, 이렇게 가는 아이 아라비쿰 이만 사천 원 갑니다. 건강해 보이죠? 활착이 잘 돼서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음, 칵티페스, 칵티페스 저희 집에서 잘 나가는 아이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와 있는 요 아이 이렇게 팔만 원씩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지금 칵테페스 요 아이 칠만 원 하나 가보겠습니다. 칠만 원 갑니다. 칵테페스 사이즈는 요 정도 가는 사이즈고요. 키는 이 정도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어, 어, 매니아님께서 어떤 분이, 어, 특별히 요 아이를 주문을 하셨어요. 근데, 어, 요 아이를, 어, 한두 개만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요렇게 주문한 양만큼만, 어, 낱개로는 판매를 안 합니다. 이렇게 도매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한 상자를 가지고 오는 바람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어, 나머지 샤프란, 샤프란이라는 요 아이는 꽃이 참 예쁘죠. 어, 야생에서 잘 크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겨울 월동도 되고요. 어, 좀 넉넉한 화분에다가 세 개 정도 합식을 해서 심으시면은 굉장히 탐스럽고 예쁜 아이가 돼요. 꽃대는 계속 올라옵니다. 여름 내내 이렇게 꽃대가 피고지고 피고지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요 아이가 세 포트인데요. 지금 세 포트인데 사이즈가, 음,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분 사이즈가 분 사이즈가 요 정도 되는 사이즈. 요 아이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씩 갑니다. 만 오천 원씩 한 포트당. 한 포트는, 어, 밥이 그래도 많아요. 요렇게. 근데 요 아이는, 어, 많이 심었을 때 더 예뻐요. 요렇게 세 포트 정도 심으셔야 예뻐요. 이렇게 소박하게 심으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샤프란 포트당 만 오천 원씩 가는 아이. 어, 월동도 잘 되고요. 밖에서도 월동이 잘 됩니다. 아이 야생화 샤프란 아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새로 들어온 실생들인데요. 아, 클로란투스라고, 클로란투스라는 군생입니다. 실생이고요. 실생들이라 이렇게 크지 않고 마디게 자란답니다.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미니분에 한번 심어봤어요. 너무 귀엽고 이쁜 거예요. 근데 꽃이, 요 아이는 세 가지 꽃이 있답니다. 노란색, 분홍색, 빨강색. 아, 한 가지 색이 무슨 색이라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세 가지 꽃이 피는데요. 펴봐야 안 돼요. 요 꽃 색깔을 피워봐야 어떤 색깔인 줄 안다. 제가 노란색은 봤어요. 어제 하나가 노란색인 농장에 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는 봤는데 이제 나머지 색깔은 확인을 못했습니다. 세 가지 색깔로 꽃이 핀다는 요 아이 근생에 어, 이렇게 지금 사이즈는 어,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요 정도 되는 사이즈 군생. 자구들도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만 오천 원씩 갑니다. 만 오천 원씩. 그리고 꽃의 향기가 그렇게 좋대요. 향기가 헤즐넛 향기가 난답니다. 꽃에서. 어, 우리 커피, 그 헤즐넛 커피 있잖아요. 그 커피 향기 냄새가 난대요. 꽃 향기에서. 어, 그렇다고 특별히 추천해 주신, 어, 요, 어, 요 클로란투스라는, 음, 아가입니다. 만 오천 원씩 갑니다. 포트당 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그리고 백조입니다. 백조는 지금 요즘에 너무 잘 팔리고 있어요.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얼굴이 커서 얼굴이 크게 이게 두수가 작은 아이가 있고 좀 얼굴이 작으면서 두수가 많은 아이가 있고 그래요. 예, 취향껏 어, 얼굴이 큰 아이를 원하시면 이런 걸 가져가셔야 되고, 어, 군생을 원하시면 이런 걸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데, 어, 군생을 아니 이렇게 마, 밥 많은 군생을 원하시면 이런 걸 가져가시, 가져가셔야 돼요. 저렇게 사이즈 큽니다. 육만 원씩 가는 아이예요. 육만 원씩 백조 사이즈 요 사이즈입니다. 요 사이즈 이렇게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커요. 가시, 가시만 봐도 이쁘고, 요 아이 물 줄 때 절대 몸에 닿지 않게 주셔야 돼요.
몸에 특히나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때에는 물을 최대한 안 주셔야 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물을 줘야 된다면 정말 몸에 물이 닿지 않게 멀리서 주신다거나, 아, 아니면 저면에서 살짝 건져서 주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물을 주셔야지 몸에 닿으면은 안 됩니다. 절대 실패해요. 예. 백조였습니다. 육만 원씩 가는 아이들. 그리고 어, 요 아이를 제가 헬리오사 에스피로 판매를 했는데요. 어, 이름을 찾았습니다. 이름이 파터핑크라고 한답니다. 파터핑크. 어, 제가 에스피로 판매를 했는데요. 어, 농장주님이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다시 찾아서. 그래서 파터핑크라는 요 아이. 아, 뿌리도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매력 있어요. 이 아이는 좀 갈색빛이 나고요. 이 아이는 녹색빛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너무 이쁜 아이들. 제가 지난번에 이만 원씩 예, 판매 예, 예, 했었죠. 근데 이 아이들은 좀 더 크기도 하고요. 더 큽니다. 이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 더 커, 어, 크고 밥이 많아서 제가 아, 이만 원씩 하고요. 또 아, 이만 오천 원 가고요. 이만 원짜리들도 있습니다. 조금 작은 아이들은 이만 원 있고요. 이 아이들은 오늘 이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어, 이 아이가 솔레미오, 솔레미오입니다. 근데 얼굴이 이렇게, 예, 다 이렇게 좀 더 오래된 아이, 또 오래되지 않은 아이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솔레미오입니다. 멋지죠? 이 아이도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주황색 꽃이 폈던 것 같아요. 제가 꽃잎 제거하면서 보니까 주황색으로 폈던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만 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갑니다. 분 사이즈가 똑같아서요. 이 정도 이 아이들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솔레미오였습니다. 솔레미오입니다. 백단입니다. 백단. 꽃이 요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어, 근데 두 송이는 적고요. 이제 요 아이는 지금 피어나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좀 묵어서 색깔이 이렇게 좀 노리끼리 하고요. 요 아이는 조금 젊습니다. 나이가. 나이가 좀 젊고 요 아이는 좀, 어, 중년 정도 돼서 이렇게 <laughs> 예쁘죠? 만 오천 원, 이만 원 갑니다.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갑니다. 백단이었습니다.
홍유한입니다. 홍유한. 홍유한 요 아이는 제가 꽃자리를 다 제거했어요. 너무 이렇게 요 위에가 서복하고 지저분해서 꽃자리를 제가 싹 깨끗하게 제거를 했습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어, 꽃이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가. 그래서 봄에는 어, 정말 인기가 너무 좋아서 없어서 판매를 못할 정도로 이 아이 인기가 좋았던 아이입니다. 홍유한 대품 아이 이만 오천 원 갑니다. 너무 예쁜 아이예요. 홍유한 이만 오천 원 갑니다. 대품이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는 아이. 아, 그리고 이 아이는 단자 해왕안이라는 아이예요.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색깔 보세요. 이렇게 예. 실생에 너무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자기 몸을 이렇게 다 감싸고 있어서 어, 단자자가 들어갔나 봐요. 예, 단자 해왕안이라는 이 아이 삼만 원 갑니다. 삼만 원 가겠습니다. 단자 해, 해왕환입니다. 실생이고요. 해왕환. 그리고 옹옥입니다. 옹옥 실, 저 실생 어, 이렇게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요. 엄마 얼굴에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아우 따가워. 자꾸만 이 옹옥, 아, 홍유한 가시가 저를 막 찌릅니다. 이렇게. 요 아이 만 이천 원 갑니다. 요 아이 이렇게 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옹옥 군생입니다. 그리고 혹시 또 요 아이, 예, 지금 제옥입니다. 제옥. 제옥 팔천 원 갑니다. 얼큰이 완전 커요. 꽃 필 때가 되어 가는데, 어, 추석 지나고 나면은 이 아이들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사이즈가요 약 팔 센티미터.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근데 이 아이 팔천 원 가겠습니다. 제옥 팔천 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보산입니다. 보산. 보산 요 아이는 꽃이 흰색하고 보라하고 투톤으로 피워주는, 어, 아이보리하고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투톤으로 꽃이 핍니다. 굉장히 예쁘죠? 보산 꽃이 원래 유명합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 묵은둥이에요. 아주 오래 묵었습니다. 그래서 꽃이 굉장히 많이 피어서 너무 지저분했어요, 이 아이가. 그랬는데 제가 꽃대를 다 제거하고 나서 깔끔하게 정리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어, 지금 만 오천 원 갑니다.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묵은둥이에요. 그리고 어, 발기아넘이죠. 발기아넘 핑크하고 어, 노랑입니다. 색깔 참 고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색깔이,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지금 꽃, 꽃이 졌네요. 그리고 요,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많은데, 어, 분이 작아서 지금 이렇게 이 정도밖에 커 보이지 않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세트에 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핑크와 노란색 세트 만 육천 원 갑니다. 발기아넘 네, 만 육천 원 가고요. 어, 요 아이들은 또 새로, 어, 입고가 됐어요. 이 지난번에 갔었었는데 농장주님이 안 주셨거든요. 어, 님의 향기, 어, 묵은 대품짜리들 작은 아이들만, 어, 가져가시라고 해서 제가 안 가져왔어요. 작은 아이들은 판매하기 싫어서, 어, 그래서, 어, 이번에 가서 졸라가지고 다섯 개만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님의 향기 아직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 꽃대들을 이렇게 지고 또 내년 봄에는 꽃이 굉장히 많이 필 거예요. 진짜 꽃 많이 피거든요. 이 아이들이 봄이면. 어, 님의 향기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씩 갑니다. 대품, 대품 사이즈예요. 묵은둥이 이렇게 다섯 아이들밖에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지금 농장에 없어요. 그래서 하, 어, 한정이 됐어요. 요것도, 어, 뭐 이렇게 뭐 저기 번식하신다고 빼놓으신 거를 제가 졸라서 다섯 개 대품짜리 가져온 겁니다. 이렇게 만 팔천 원씩 님의 향기 가겠습니다. 그리고 알스톤이 야생입니다. 알스톤이 야생 지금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아우, 이쁘게 꽃대 올라오고 있죠? 야생이라 울퉁불퉁합니다. 얘는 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뻗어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씩 두 아이만 너무 착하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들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릴게요. 어, 나머지 다른 아이들은 육만 원씩 갑니다. 다음번에는 육만 원씩 보내드릴 겁니다. 야생입니다. 야생 뿌리 좋아요. 네, 그리고 아우, 이 아이는 아직도 이렇게 싱싱하고 예쁘게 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쁩니다. 아, 또 어떤 아이들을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 아이 멋진 아이들이죠? 아, 이 아이 굉장히 가시가 어우 독특하다. 가시 보세요. 멋있죠? 이 아이들은 실생으로 디스코입니다. 굉장히 멋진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 뭐 몇, 만 몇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뭐 이런 거하고는 절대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아이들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품종이 달라요. 자, 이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이너미스 대품이고요. 이렇게 제가 또 오늘 어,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아서 좀 한가로이 제가 이렇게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난봉옥들 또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난봉옥들 이렇게 실생들 어, 잘 크고 있죠? 아이들 팔만 원씩 갑니다. 원하시는 분들 어, 개인적으로 제가 문자 달라고 하시면, 문자 주시면 사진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요. 목대 좋고 대품짜리 드립니다. 자, 그리고 소정들, 소정 오늘도 아침에 포장 음, 세 개 나갔습니다. 좋죠? 굉장히 좋아서 제가 많이 가져왔습니다. 수량은 많이 있습니다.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 좋아요. 십오 센티미터. 지금 실제로 십오 센티미터 나갑니다. 요 아이. 근데 지금 자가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 보여요. 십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만 원 갑니다. 자, 또 요거만 하겠습니다. 아, 많이 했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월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